기본 반죽을 해서 어, 치즈 치아바타라든지 뭐 올리브 치아바타라든지 또는 피자 피를 응용, 피자 피처럼 응용을 한다든지 어, 이 한 레시피만 가지고도 어, 열 가지 이상의 제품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치아바타를 만들 건데요. 어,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어느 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치아바타가 너무 어렵다 라고 치아바타를 좀 쉽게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달라 해서 오늘 치아바타를 해볼 건데요. 어렵게 만들려면 어렵게 만들 수도 있지만 오늘은 아주 쉽게 치아바타를 쉽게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치아바타 반죽 하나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제품으로 응용할 수 있는 그런 치아바타를 만들 건데요. 오늘은 그냥 한 반죽에 치즈하고 올리브를 넣어서 올리브 치즈 치아바타를 만들어 볼 건데, 아주 간단하니까 시간도 얼마 소요되지 않고 어, 실패율도 적고 어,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 치아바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 일반 강력분입니다. 찐감자 약간 으깨 놓은 거, 올리브유, 생 이스트, 소금, 자, 물, 발효 배양 액종이라는 건데, 이 발효 배양 액종을 넣어서 굉장히 쉽게 만들 거예요. 이 저희들은 원래 만들 때는 발효종을 따로 만들어서 있습니다. 발효종을 만들어 있었는데 발효종을 만들기가 일반적으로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없는 분들도 있고, 일반적인 카페나 이런 데서는 조그마한 빵집에 없으니까 이 발효 배양 액종을 대신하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김해 신강식품에서 저희들에게 협찬해서 주는 재료입니다. 그래서 요걸 넣어 가지고 오늘 치아바타를 쉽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 감자, 강력분, 생 이스트, 소금, 발효 배양 액종까지 넣고, 자, 올리브 기름만 빼놓고 나머지는 다 넣었습니다.
오늘은 반죽을 손으로 안 하시는데 오늘은 좀 반죽이 힘든가요?
네, 치아바타는 반죽은 아주 저, 끈, 글루텐 형성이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손으로 거의 반죽하면 힘들어요. 어, 그래서 소형 믹서기 있으면 양을, 어, 강력분 육백 그램을 했으니까 소형 믹서기 있으면 다 반죽을 할 수 있는 그런 양입니다. 지금 하는 이 레시피가 기본 반죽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기본 반죽을 해서, 어, 치즈 치아바타라든지 뭐 올리브 치아바타라든지 또는 피자 피를 응용, 피자 피처럼 응용을 한다든지, 어, 이 한 레시피만 가지고도 어, 열 가지 이상의 제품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반죽은 약 한 팔 분에서 십 분가량 저속에서 어, 이 분 정도 믹싱하다가, 음, 그 다음 중속에서 한 오 분 정도 믹싱하다가, 어, 거의 반죽이 다 됐을 때 올리브 오일을 첨가합니다. 감자의 수분량에 따라, 찐 감자의 수분량에 따라서 반죽 대기는 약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물로서 조절하시면 되고, 되도록이면 반죽이 무른 게 좋습니다. 어, 됐어. 자, 반죽이 볼에 붙었다가 어, 거의 다 떨어지는 상태가 되면 반죽이 다 된 겁니다. 지금 반죽이 거의 다 됐습니다. 믹싱기가 많이 흔들리면서 이제 탄력을 가진 반죽이 된 거죠. 어우, 많이 흔들리네. 이렇게 어, 탄력을 가진 반죽이 됐습니다. 자, 반죽은 이 정도로 조금 늘어질 때 찢어지지 않는 상태로 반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죽이 다 됐으면 어, 팬이나 사각통에다가 올리브오일을 넉넉하게 넉넉하게 뿌려줍니다. 자, 이렇게 반죽을 좀 사각으로 편 다음에 삼십 분 정도 실온이나 또는 발효실에서 이십칠 도에서 삼십 도 발효를 시킵니다. 반죽 온도는 이십칠 도로 표준을 하면 되는데요. 요즘 같은 날씨에는 그냥 실온의 물, 약간 차가운 정수기에 약간 차가운 물을 사용하시면은 반죽 온도 뭐 재보지 않아도 이십칠 도 정도 나오게 됩니다. 일 차 삼십 분, 삼십 분 후에 펀칭을 한번 할 겁니다. 아, 펀칭을 한번 할 때마다 글루텐이 형성되고 반죽에 탄력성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삼십 분 있다가 펀칭을 한번 할 거예요. 그래서 잠깐만 온도 세팅을 좀 해요. 삼십 도의 발효실에서 삼십 분 발효를 하고 나면은 펀칭 그리고 또 어, 많이 주무르지 마시고 그대로 펀칭만. 올리브 기름을 손에다 발라서 바닥에도 쿡쿡 찌르면서 펼쳐서, 자, 이러고 나서 또 이십 분, 자, 이십 분 또 발효를 시킬 겁니다. 자, 지금 한번 했죠. 자, 펀칭을 한 번씩 할수록 어, 글루텐 형성도 잘 되고, 어, 그리고 빵의 껍질이 얇아지는, 어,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자, 지금 한 번 했죠. 어, 두 번, 많게는 세 번까지도 할 수 있는데, 어, 이 회까지만 해도 충분합니다. 뭐 삼 회까지 해주면 더 좋고. 다시 저 손가락으로 펀칭을, 자, 손으로 꾹꾹 찌르면서 어, 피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펀칭을 한 번, 두 번. 자, 올리브오일은 넉넉하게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자, 세 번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서 다시 발효실에 이렇게 이십 분 후에 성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펀칭을 한번 할 때마다 이 반죽에 탄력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게, 어, 만져보면 느껴질 겁니다. 굉장히, 어, 반죽이 조금 덜 쳐져도 펀칭을 삼 회, 반죽을 많이 쳤다고 생각하면 이 회 정도 해주셔야 됩니다. 이십 분을 어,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효가 거의 다 된 것 같네요. 이렇게 손으로 넓게 넓게 펼쳐줍니다. 자, 올리브 오일을 적당히 묻히고 지르면서 최대한 넓게, 최대한 넓게. 반죽은 너무 거칠게 다루면 안 되고 부드럽게 찢지 마시고 부드럽게. 자, 이렇게 약 오 분 정도 예, 약간의 휴지를 줬습니다. 어. 자, 두 번 접고 두 번을 펀칭하고 세 번째 길게 펴줬죠. 세 번째 길게 펴고, 어, 결국 한 번 더 접을 건데 결국 세 번이 되는 거죠. 그래서 펀칭은, 어, 두 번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분에 자, 롤치즈. 그건 기호에 따라서 뭐 양을 더 늘리셔도 되고 줄이셔도 되고, 그거는 이걸 안 넣고 그냥 접어서 자르면은 플레인 치아바타고, 원래 샌드위치를 만드는 치아바타를 만들 수도 있고 플레인으로 아무것도 안 들어간 치아바타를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린 올리브 슬라이스해서 적당히 해주시고, 블랙 올리브 적당히 해주시고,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발효가 되면서 부풀면은 많은 양이 아닙니다. 자, 그런 다음에 한 번을 접어줍니다. 접었죠? 다시 한 번 더 위에다가, 아, 반죽에다 이어 가지고 바로 반죽을 하면 이 깨져서 반죽 상태가 틀려지기 때문에 이렇게 토핑 형식으로 넣어주는 겁니다. 자, 고루고루 딱 접어주시면은 이중으로 올리브가 들어갔죠. 그죠? 이 상태에서 반죽을 많이 만지지 않습니다. 다시 손에 올리브 오일을 잔뜩 묻히시고 부드럽게 뒤집어 주는 거예요. 자, 뒤집어 준 다음에 손으로 부드럽게 이렇게. 자, 이제 절단을 할 건데요. 만지지 않고 절단해 줍니다. 그래서 백오십 그램 정도, 백사십사, 백오십 정도, 약 백오십 정도의, 예. 크게 무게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반죽을 거칠게 뭐 둥글리게 한다거나 이렇게 만지지 않습니다. 잠깐의, 예, 반죽이 쉬게끔, 어, 시간을, 어, 좀 줍니다. 자, 여기서 바로 성형을 해버리게 되면은, 어, 모양이 조금 땅땅해 보이고 자연스럽지 않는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부드럽게 발효가 조금 식힌 다음에 성형을 할 겁니다. 발효실에 둬도 되고, 어, 실온에 둬도 되고 조금 시간을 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있는 걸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해서,
아,
어, 간단해 그냥. 뭐야. 근데 많이 주무르지 않, 어, 그냥 살짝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해서.
완전히 돌려주는 거네요.
어. 지금 모양도 크게 신경 쓸 것도 없어. 이 반 튀어나온 거 있지?
네.
튀어나온 게 그냥, 어? 안으로 집어낸다 생각하고 그냥. 그 대신에 절대로 힘을 줘서 주무르면 안 돼. 예.
어,
자, 이런 모양에서, 이런 모양에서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갔다. 그냥 플레인 치아바타야.
음,
구워서 잘라서 뭐 야채를 넣어서 햄하고 이어가 샌드위치, 치아바타 샌드위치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발효된 상태를 기포를 빼버리면 안 돼. 기포가 살아 있어야만이 굉장히 약간 크러스트하면서 얇고 속은 기, 기공이 팍, 기공이 팍 생기면서 아주 맛있는 치아바타가 되는 거지. 뭐 세 시간 안에 끝낼 수 있는 치아바타. 그런데 이 발효 배양 액종이 들어가기 때문에 발효 향도 풍부하고, 어, 이것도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거지. 어, 그래서 한번 이걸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아, 치아바타가 이렇게 쉽게 맛있게 만들 수 있구나 하는 걸 느낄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계란물을 마르거나 아니면 물을 뿌려서, 물을 적당히 뿌려서, 또는 뭐 이런 계란물을 발라서 파마산 슈레드라고 적당히 너무 많이 찍지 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살짝 눌러주면 좀 더 커지겠지. 이제 발효실 온도를 좀 높여서 삼십삼, 사도 되는 발효실에 이렇게 넣고, 자, 이렇게 이제 발효실에서 이제 최종 발효가 다 됐는데 약간 찰랑찰랑 할 정도, 이거보다 더 뭐 부풀어도 돼. 자, 오븐에 구울 건데 일반적인 오븐에 굽는 것보다는 일반적인 데크 오븐이 아니고 유로 오븐, 그 유로, 유럽 빵을 굽는 오븐, 이렇게 하드 계열의 빵을 굽는 오븐. 그리고 이 빵을 구울 때는 센 불에 최대한 빨리 구워주는 게 좋아. 센 불에. 그래서 여기에 설탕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센 불에 구워도 그렇게 색깔이 빨리 안 나요. 그래서 센 불에 구워줍니다. 자, 온도는 이백이십으로 맞출 거예요. 그리고, 어, 스팀을 또 분사해, 불에 자, 빼내면서 스팀을 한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분사를 해줄게요. 음, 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예. 자, 이게 치즈 치아바타가, 아, 이렇게 완성이 돼서 나왔는데요. 음, 속이 어떻게 됐는지, 예, 또 오늘 맛을 한번 봐야죠. 이 보기는 그냥 투박하게 보이지만은 맛이 있는 제품입니다. 음, 그래서 한번 속의 내용, 속이 그 기공 상태가 어떤지, 예, 보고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껍질은 아주 얇죠?
아, 네네네네.
보이나요? 이 상태에 이렇게 기공이 이렇게 이걸 많이 주물어 버리면은 이렇게 기공이 뭐 없어지는 이런 상태가 되니까 되도록이면 살짝 살짝만 만져줘야 됩니다.
음,
그리고 이 골고루 박힌 치즈, 올리브 이런 게 맛을, 음, 음, 음.
네, 어,
겉은 약간 크러스트하면서 속은 쫀득쫀득하면서 맛이 기가 막혀. 아까는 일자로 잘란 거고, 백오십 그램 분할했는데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잖아.
네.
음, 음. 그냥 아무것도 안 들어가면 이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냥 빵이 맛있으니까 아무거나 해도 맛있어. 햄 한 장만 해도 맛있다니까.
피자보다 맛있네요.
피자보다 맛있어. 음, 맛있다니까.
아,
이 맛있는 걸 갖다가 내가 내 혼자 팔아먹어야 되는데 이 공개를 다 하니 이게 참, 응? 약간 올리브의 그 짭조름한 맛과 치즈의 그 구수함과 빵의 그, 응?
네, 맞아요.
쫀득쫀득하면서 약간, 어, 그렇지.
근데 안에서 촉촉하네요, 빵.
감자가 들어가서 감자 전분 때문에 그래. 어, 어, 치아바타를 어렵게 만들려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이렇게, 음, 뭐 저온 발효도 안 시키고 오버나이트 형식으로 발효를 안 시켜도 되고, 이렇게 당일 반죽 쳐서, 어, 발효액종에, 발효액종에 넣어 가지고, 어, 간단하게 맛있게 그리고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면서도 아주 맛있게 만들 수 있는 치아바타니까 여러분들 이거 이 레시피 배우셔 가지고, 어, 다른 제품으로도 응용해 보시고, 피자 피로도 써도, 어, 됩니다. 피자를 피로도 쓰고 여러 가지 만들 수 있으니까 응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